안녕하세요. 제삼십사 대 경희대학교 문과대학 사학과 학생회 사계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지속됨에 따라 학우분들과 교수님 간의 소통이 어려워진 요즘 사학과 학생회 사계에서 교수님과 함께하는 큐 앤 에이 시간인 이달의 교수님 사업을 준비했습니다. 매달 교수님 한 분을 선정하여 인터뷰한 후 해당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어, 부쩍 다가온 봄 날씨와 함께 삼월에 만나뵐 교수님은 정지호 교수님이십니다. 먼저 정지호 교수님 소개를 진행하겠습니다. 정지호 교수님은 올해부터 내년까지 사학과 학과장 교수님을 맡아주실 예정이며 경희대학교 사학과를 졸업하신 선배님이시기도 합니다. 교수님께서는 세부 전공으로 중국 근현대사를 전공하셨고 도쿄대 박사 학위를 받으셨습니다. 인사 말씀과 교수님 전공에 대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아, 사학과 학과장을 아, 맡고 있는 아, 정지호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동아시아사 입문은 아, 사학과에 이제 막 입학한 신입생들이 에, 제일 에, 처음 접하는 강의인데요. 현재 사학과에는 이제 동아시아사 입문, 한국사 입문, 또 역사학개론 등등의 에, 강의가 있습니다만, 그 입문 강의라고 하는 것이 이제 처음 이제 역사학을 접하는 학생들이 앞으로 이제 공부해 나갈 때 그 어떤 공부를 해 나가야 되는가, 또 어떤 그 기초적인 아, 지, 지식을 아, 습득해 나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아, 전반적으로 진행을 하는 강의입니다. 주로 아, 역사란 무엇인가에 대한 것부터 시작해서 사료, 그리고 또 한자 문제, 어, 언어죠. 아, 그리고 아, 나아가서 이제 또 동아시아사의 주요 배경은 이제 중국 또 일본을 아, 다루고 있습니다만, 아, 중국과 일본에 대해서도 전반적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교수님과 본격적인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질 텐데요. 저희 학생회에서 준비한 공통질문 한 가지와 학우분들께서 작성해주신 질문 중 교수님께서 네 개의 질문을 골라 답변해주시면 됩니다. 어, 먼저 공통질문입니다. 이십 대인 학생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씀은 인생의 멘토로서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요새 학생들 되게 힘들지 않을까 생각해요. 특히 코로나 전국 이후로 지난해 입학한 학생들은 교정도 제대로 밟지도 못하고 하나, 하나, 한 해가 지나갔고 올해 또 신입생들도 역시 마찬가지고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이런 어려운 시기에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려도 별로 크게 크게 감흥이 오지는 않을 것 같은데, 세상의 변화에 너무 민감해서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생각을 좀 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그 외부적인 어떤 큰 그런 자극에 관계없이 항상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항상 좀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자존을 지킨다는 거는 사실 우리 인문학하는 사람들의 가장 그 큰 장점이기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내적인 어떤 수양을 지키기 위해서는 독서도 좀 하면 좋겠고, 어, 세상이 대단히 급격하게 변화해 가고 있지만 아, 세상에 너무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학과 교수로 근무하고 있지만 저는 고등학교 때는 공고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엔지니어가 꿈이었고요. 기계 설계를 쭉 하다가 아, 이게 내 길이 맞는가 항상 고민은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그 대학 시험 공부를 하다가 그렇게 유명한 소설은 아니었는데 그 소설의 주인공이 사학과 출신이었어요. 근데 이 양반이 그 회사에 어떤 보고서를 쓰고 그러는데 사마천의 당시에 기전체를 끌어다가 그 보고서를 작성하고 그러면서 멋지게 나옵니다, 주인공이. 아, 역사란 공부를 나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까 생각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역사라고 하는 학문은 항상 나를 새롭게 만드는 학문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지금까지 아, 공부를 하고 또 학생들도 또 가르치고 있는 것 같아요. 단순하게 과거를 공부한다면 좀 지루하고 진부한 느낌도 드는데 항상 역사는 그 시대성을 반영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항상 자기 자신을 일깨워주는 것 같습니다. 현실에도 민감해야 되고 또 미래에 대한 문제도 항상 좀 고민해야 되는 첨단적인 학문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자부심 같은 것도 항상 많이 갖고 있죠. 아마 중국의 근대 국민국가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아마 빼놓을 수 없는 논객 중에 하나, 한 명이라고 한다면 바로 양계초죠. 그러니까 중국 근대, 뭐 부강, 자강 막 이런 얘기할 때 항상 그 빠지지 않는 인물인데, 양계초는 아마 어, 일본의 망명생활하면서 일본의 근대 사상가들에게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만, 특히 제가 이제 일본에서 유학생활을 하면서 일본의 근대 사상가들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면서 양계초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좀 더 더 심도 있는 공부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죠. 그래서 아마 제가 어, 제일 처음 쓴 논문이 아마 양계초의 그 신사학에 대한 글이었던 것 같아요. 양계초가 이제 이 역사학이라고 하는 것을 그 근대사, 국민사학으로 어, 그 전환시켜야 된다. 흥미로운 문-, 것 중에 하나는 단순히 예, 근대 국민국가의 문제만 양계초가 다뤘던 것이 아니라 이 세계화에 대해 굉장히 관심이 많았다. 중국이 점점 거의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세계적으로 지금 그 세력을 아, 뻘치, 펼치고 있잖아요. 세계 제국으로의 어떤 길 자체에 대해서 사실 양계초가 예전에 상당히 많은 글을 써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글들을 보면, 아, 이 양계초라는 인물은 상당히, 아, 선견적인, 아, 전지전 그런 인물이기도 하다. 그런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 향후 중국의 어떤 흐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도 양계초라고 하는 인물은 인물의 어떤 사상 대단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양계초의 책도 우리가 그 민족주의의 어떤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한국이 그 형성해 가는 데 있어서도 양계초는 대단히 중요한 인물이다. 아마 제 기억에 아, 팔십육 년도에 아마 탁본부가 처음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제 대학 생활에 거의 삼분의, 거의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아마 탁본 뜨다가 다 보냈던 것 같아요. 어, 지금도 기억나는 게, 음, 지금 이름이 좀 바뀌었는데, 이제 중원고구려비라고, 그, 그 장수왕이 이제 그 남하해서 그 중원에 세운 비석인데, 그게 오랫동안 그, 이, 그 지역 아주머니들이 빨래터에 빨래하는 곳으로 쓰여졌다가 칠십육 년도인가 아마 단국대에서 처음 그게 굉장히 굉장히 귀한 유물이다 해서, 어, 분석해 보니까 이게, 이게 바로 중원 고구려, 고구려의 어떤 남하를 증명하는 대단히 중요한 이 탁본을 뜬 기억도 납니다. 이 문화재청의 허가를 받고 내려갔는데도 그 현지에서 허가를 내주지 않아서 한 두 시간 정도 티격태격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현지의 그 담당자가 아마 이것이 마지막 탁본일 수 있지 모르겠다고 그래서 아, 대단히 좀 감격스럽게 탁본을 떴던 기억도 나고요. 아, 이 탁본이라는 거는 이제, 에, 비석이나 그런 어떤 문양들의 본을 뜨는 작업인데, 이게 그냥 단순하게 뭐 예술적인 가치만이 아니라, 어, 일단 탁본을 떠야 비문을 해독할 수 있었기 때문에 비문을 해독하려면 반드시 탁본 작업을 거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잘 알다시피 광개토대왕비가 있는데, 처음에 이제 일본에서 그래서 그게 임나 일본, 일본부설을 증명하는 중요한 비석이다. 근데 한국에서 그 당시에 그 제일, 뭐 제일 한국인이라든지 많은 학자들이 일본이 그 비석을 왜곡해서 이거 탁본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이제 탁본은 왜곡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당시에 일본이 갖고 있었던 것은 사실 탁본이 아니라, 예, 묵본이라고 하는 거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묵본이라는 것이 그 비석에 이렇게 그 하얀색 투명한 종이를 대고 글자를 먼저 이렇게 그립니다. 글자대로. 그리고 그 글자 주변을 까맣게 이렇게 먹물로 칠하는 거죠. 그러니까 묵본은 아, 조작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는 거니까 얼마든지 그릴 수가 있죠. 근데 탁본은 사실, 아, 비석의 본을 그대로 뜨는 거기 때문에 조작하기는 어렵고, 그리고 또, 아, 탁본을 떠놓으면 비석은 이제 오래되면 이제 풍화되거나, 아, 망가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자연재해나 인재로 망가지기도 하는데, 그 본이 있으면 최소한 오십 년에서 백 년 정도는, 아, 그대로 보존이 되기 때문에, 아, 나중에 다시 복원을 또 할 수 있는, 아, 그런, 아, 그 이점도 있는 거죠. 그래서 탁본은 대단히 중요한데, 아, 지금 탁본을 이렇게 많이 못 뜨게 하는 것은 아무래도 이게 먹물이 닿으면 비석이 그 부분이 잘 상하지가 않습니다. 그 주변은 풍화가 되는데 이 탁본에 대해서 제대로 잘 공부를 하지 않고 막 비석에 먹물칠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 종이를 대리고 이렇게 본을 뜨는 정말 그 무지한 경우도 대단히 많이 아, 있었기 때문에 예, 가능하면 문화재를 보호하는 차원에서는 이제 탁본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탁본을 그렇게 많이 예전처럼 활발하게 뜰 수 있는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만 여하튼 탁본이라는 작업은 우리 역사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는 대단히 중요한 하나의 작업이다. 올해 이번 학기부터 앞으로 이 년간 아, 다시 학과장직을 맡게 됐습니다. 한 십여 년 만에 다시 학과장직을 맡게 돼서 아, 여러 가지 그 좀 어떻게 무엇을 해야 될지 잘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에, 항상 그 되게 당황하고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지금 어, 학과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하면 코로나십구 이후로 특히 신입생들 제대로 잘 케어가 잘 안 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어, 사학과는 대단히 흥미로운 학과고 재미있는 학과고 그래서 어, 사학과에 들어오면 졸업하기 싫다라고 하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은데 아, 최근에는 직접 이렇게 몸으로 부대치지 못하고 화면으로만 대하다 보니 사학과의 그 좋은 점들을 학생들이 충분히 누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많이 아쉽고 그렇습니다. 그런 가운데 학과장으로서 일단은 특히 신입생들 케어를 어떤 식으로 해나갈까. 그래서 면담을 역으로 신청을 해서 학생들과 지금 면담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지금 힘들어하는 거라든지 또 학생들이 어떤 걸 그 바라고 있는지 학과장의 입장에서는 같이 머리를 맞대고 해결해 나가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계속 학생들이 좀 면담 신청을 좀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줌으로 하는 면담도 괜찮으니까 이번 학기 안에는 우리 학생들 한 번씩은 다 만나고 싶습니다. 음. 외부 활동이 대단히 많은 학과인데 아, 그런 활동을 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학생들도 여러 가지 좀 아, 답답한 마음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선생들도 자주 못 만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으면 혼자 고민하지 말고 학생회장이나 그 학과 교수들이나 좀 많이 찾아서 고민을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정지호 교수님과 함께한 Q and A 시간이었는데요. 인터뷰에 응해주신 정지호 교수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정지호 교수님께 여쭤보고 싶었던 궁금증이 조금은 해소되었나요?
네.
네, 인터뷰 영상이 교수님과 학우분들의 소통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정지호 교수님 인터뷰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월 이달의 교수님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